여러분 혹시 억 단위의 돈을 눈앞에서 잃어버린다고 상상해 보셨나요? 한순간의 실수로 여러분의 재산이 통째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막대한 금액이 오고 가는 부동산 거래에서 계약 한번 잘못하면 여러분의 재산이 위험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면 여러분도 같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 부동산 계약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계약 해지 방법과 계약서 작성 시 주의해야 할 점을 매수인과 매도인의 입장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수 한번 잘못하면 억 단위의 손해를 볼 수 있는 계약, 제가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계약서입니다. 계약서는 단순한 서류가 아니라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이 계약서에 무엇이 적혀 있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에서 누가 유리한지 결정됩니다. 매매가, 지급일, 잔금일, 특약사항 등 모든 항목을 꼼꼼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빠뜨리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약사항, 매수인이나 매도인은 이 특약사항을 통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중요한 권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출이 나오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거나 물건에 심각한 하자가 발견되면 계약을 무효할 수 있다는 조건을 미리 설정해 두는 것이죠. 계약서를 가볍게 작성하면 나중에 그 대가는 너무나도 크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매수인의 입장에서 알아볼까요? 매수인은 계약서에 서명하고 계약금을 지급함으로써 계약을 확정짓습니다. 그런데 불가피하게 계약을 해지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계약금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매수인이 계약금을 포기하면 매도인은 그 계약금을 돌려주지 않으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방법은 큰 손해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 방법은 매도인과 협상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위로금 등을 추가로 제안해 매도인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협상이 성공하면 큰 법적 분쟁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죠. 세 번째로 중요한 방법은 바로 특약사항을 미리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대출이 불가할 경우 계약 해지 조건을 계약서에 명시해 둔다면 매수인은 대출이 안 나올 때 큰 부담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매도인의 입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중도금을 받은 후에는 계약 해지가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특정 조건에서는 매도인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경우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서면으로 최고를 보내고 일정 기간 내에 잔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서면 통지 절차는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놓치면 계약 해지 자체가 무효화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방법은 계약금 배액 반환 방법입니다. 매도인이 계약을 해지하려면 매수인이 낸 계약금의 두 배를 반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수인이 일억 원을 계약금으로 냈다면 매도인은 이억 원을 돌려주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역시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부동산 계약에서 매수인과 매도인 모두가 신경 써야 할 추가적인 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중도금이 납입된 후에는 계약을 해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중도금이 입금된 후에 계약을 해지하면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므로 중도금 납입 전에 모든 사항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특약사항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약사항을 미리 설정해 두었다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대출 불가, 물건의 하자 등 구체적인 사항을 특약으로 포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셋째, 변호사 상담은 필수입니다. 부동산 거래는 매우 복잡한 법적 문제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저처럼 경험 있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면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짧게 정리해 볼게요. 첫째, 계약서는 꼼꼼히 작성해야 합니다. 둘째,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거나 협상 또는 특약사항을 통해 계약 해지가 가능합니다. 셋째, 매도인은 잔금 미지급 시 계약 해지가 가능하고 계약금 배액 반환을 통해 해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중도금이 납입된 후에는 계약 해지가 매우 어렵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계약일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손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꼭 전문가와 상의하고 안전하게 진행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 박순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